띠모님, 홍시야.
네?
와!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내가 맛있는 거 사주려고 불렀어요.
오랜만입니다.
어?
와!
두 사람 다 따라오세요.
네.
신난다.
여기서
저는 스테이크요, 스테이크.
제가 오늘 내가 다 쏜다. 여기서
보자, 보자. 뭐야, 뭐야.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뭐야, 핫도그. 스테이크는요? 한우, 한우.
고기 너무 많이 먹으면 혈관 막혀요, 혈관.
근데 우리 홍시는 성장기 아이라서 단백질이 많이 필요하다고요.
맞아요.
야,
맞아, 맞아.
고기.
고기, 고기.
과일 많이 먹어야지. 일로 와, 이거 빨리 수박이나 먹어 빨리.
나?
특별히 내가 지금 입양 이 마트에 지금 모시고 왔는데 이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뭐야, 이게 뭐 먹을 게 없잖아요. 하나, 둘, 셋.
치킨.
알았어. 그러면 치킨이랑 그다음에 간식거리도 많은 데로 한번 데려가줘요?
가요, 가요, 가요.
좋아요.
아, 진작에 거기로 갈 것이지.
Let's go.
알았어. 완전 대형마트로 내가 데려다 줄게요. 따라오세요.
가자.
빵빠라빵빵. 자, 들어왔습니다. 어딨지? 자, 대형마트로 우리 모셨어요. 어딨어? 띠모님 어딨어?
와. 나 여기, 여기 있다, 있다.
아, 있다, 있다.
아, 여기 아니야? 어디 있다.
자, 홍시는 또 어딨지?
야, 마트다.
와.
우리 맛있는 거 고르자. 오, 진작에 여기로 데려오지. 와, 컵케이크, 컵케이크. 컵케이크.
뭐야 이거?
뭐지? 뭐지?
그게 아니라 지금 띠모님이 너무 많이 골라가지고 지금 마트 사장이 화났잖아 지금.
<laughs> 안 돼, 안 돼.
아, 디모님.
그만 먹을게요.
마트 사장님이 화난 것 같아.
이런, 이런. 이게 뭐지?
마트 사장님이 이상해. 마트 사장님이 마트를 지금 좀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저, 뭐 있어, 여기. 야, 여기 괴물 있어.
<laughs>
마트에.
이거 아니야. 이거 띠모님이 너무 물건을 많이 골라가지고 지금 마트 사장님이 분노하신 거예요 지금.
아, 마트 사장님이 화나신 거구나.
아,
놀래라.
여기 스캔해야 돼.
아유, 놀래라. 쿠키랑 이거 뭐야? 빨간 상자, 그 다음에 샌드위치. 쿠키 빨간 상자.
이분을 죽이세요.
오!
아,
어디 있을까?
키가 어디 있을까?
아, 맞았다. 한 대 맞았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벌써 한 대 맞았어.
걔가 공격도 해요? 도망 다녀야겠다.
샌드위치 찾았고, 이제 쿠키랑,
키가 안 보여.
쿠키 어디니, 쿠키? 있다. 찾았다, 찾았다, 쿠키. 그 다음에 저 빨간 상자가 뭐지?
아, 시리얼이네, 시리얼이네요, 그게.
시리얼? 아, 시리얼.
키가 어떻게 생겨? 칩 아니죠?
쿠키는 쿠키 통에 들어가 있어요. 일로 오세요. 따라오세요. 일로 와봐. 일로 오세요. 자, 쿠키 여기 있어요. 아우, 띠모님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이게 해줘야 돼.
하하하.
아우, 손이 많이 가. 손이 많이 가.
아이, 참. <laughs> 아이, 쿠키. 아, 여기 있다, 쿠키.
여기. 거기도 있구나.
유리병. 또 괴물 온다, 괴물.
오, 괴물 온다. 시리얼 여기 있다.
나 못 가져갔어.
시리얼 여기 있다. 홍씨는 지금 찾았어?
홍시 저기 있구나.
자, 자.
일단 스캔.
아, 이제 스캔하자.
좋아, 좋아. 자, 홍시도 띠모님도 지금 다 찾은 것 같고.
스캔. 오케이, 스캔 성공.
자, 두 번째. 당근, 비누, 팝콘. 비누 여기 있다. 비누 여기 있어.
당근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당근 여기 있다, 있다. 당근 여기 있습니다. 야채 코너에.
야채 코너에 당근 챙기고.
비누 어딨어, 비누.
비누 아까 이쪽에 있었는데, 옆에.
이 사람 밀어야겠다. 밀어서 비누 뺏어야겠다.
<laughs> 홍시는 뭐 남았어?
비누, 비누.
저 지금
여기 있다, 비누.
비누 그거요.
비누 내 거야! 아이, 홍씨가 뺏어갔어!
비누. 난 열었고.
아, 찾았다, 찾았다.
아.
오케이, 나도 다 찾았어.
몬스터 온다.
야야야야야야야. 나 이제 이거 아, 괴물, 괴물.
스캐너가 또 어디 있을까?
뭐.
홍시도 지금, 홍시 팝콘이 있어야 되는구나, 팝콘.
나만 아니면 돼.
다 찾았다.
나는 마지막 스캐너 여기 있다. 시리얼통, 요거 뭐지? 휘발유? 아, 휘발유 못 찾겠던데.
휘발유 그거 프레즐이에요, 프레즐.
아, 이거 휘발유가 아니라 프레즐이구나. 나 바로 뒤에 있었어.
번역이 이상해요.
이거 번역이 이상하구나.
프레즐이야, 프레즐. 휘발유가 아니에요, 그거.
프레즈.
휴지랑 파란색 시리얼.
어허.
아, 여기 있다.
프레즈.
파스타구나, 이거 파스타.
프레즈. 파스타예요?
파란색은 파스타예요. 여기 있어, 이쪽에. 여기 파스타. 띠모님 이쪽에, 이쪽에.
어.
띠모님 여기. 파스타 여기 있어요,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여기 있고. 홍씨는 뭐 찾았어?
저 다 찾았어요.
나 파스타 찾았는데.
홍씨 다 찾았어?
네.
되게 잘 찾네.
다 찾았어요.
<laughs> 자, 이번에 나.
여기, 여기.
오.
자, 마지막.
괴물, 괴물, 괴물.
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아,
괴물 온다, 괴물 온다. 오. 자, 이제 탈출해야 돼, 탈출해야 돼.
탈출, 탈출, 탈출.
탈출할 학생들을 찾아. 조심, 조심. 홍시야, 나 따라오지 마. 너 또 저리 가. 야, 너 다른 데로 가, 다른 데로 가. 홍시가 맛있지. 여기 있다. 탈출하는데. 나 발견.
아, 다 했다, 다 했다. 나도 여기 문 발견.
자, 탈출. 자, 띠모님 탈출하시고요.
나갑시다. 마트에서 탈출하겠어. 홍시 안녕.
오케이, 발견했다. 탈출.
우와, 탈출 첫 번째. <laughs> 내가 1등이다.
번째. 아니, 세 번째네.
띠모님이 1등이요? 빵빠라빵빵빵. 자, 두 분 어떻게 마트 구경 잘했어요?
뭐예요? 이상한 마트에 데려갔잖아요.
테이크.
그러니까 입양마트가 최고야, 입양마트가.
아, 우리 그냥 피자 가게나 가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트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 대형마트보다 작은 소소한 거 많은 입양마트가 최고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빵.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빠빵빵.
빵씨였습니다.
빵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재밌었다.